근데 이거는 나도 중요하지만 네 마음가짐도 중요하지.
내 마음가짐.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남의 돈을.
아, 그게 무슨... 안녕하세요, 촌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Yeouido 촌놈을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좀 장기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촌테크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이때까지 주식, 채권 분석하면서 영상을 많이 업로드 했는데요. 그러면서 파생된 템플릿이 있죠. 제 영상을 오랫동안 봐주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촌놈 템플릿이라고 하는 분석 템플릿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촌놈 템플릿이 국내 시장에 잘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제 지인들 중에 두 분을 영입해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축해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제안드린 포트폴리오대로 투자를 했을 때 과연 6개월 뒤에 그리고 1년 뒤에 수익률은 어떻게 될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총 두 분이다 보니까 여자편, 남자편 이렇게 시리즈가 두 개씩 해서 매월 업로드 될 것 같고요. 여자편은 매월 첫 번째 월요일, 그리고 남자편은 매월 세 번째 월요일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촌테크프로젝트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이랑 저랑 같이 파이팅! 그럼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여성분 성향 분석을 한 것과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축했는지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뿅! 여러분들 친구 왔어요.
어.
그래서 이제 촌테크프로젝트 관련해가지고 이제 성향 먼저 분석해 볼 거거든요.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때는 일단은 무조건 성향 분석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네가 이제 1억 정도 할 거잖아.
응, 응, 응,
네가 1억을 할 거면 아무튼 제대로 딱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야 될 거 아니야.
응,
그러면 그냥 막 사면 안 돼. 이 사람한테는 맞는 주식이어도 니한테는 안 맞는 주식일 수 있단 말이야.
응. 그 이름 유제품 많이 먹으면 여드름 난다고 하더라.
나는 성향 분석 이제부터 해볼 거야. 여기부터 네가 맞다 생각하는 거 나한테 이야기해주면 돼.
어, 응,
손실 감내 수준 보면 퍼센트도 있고 절대 금액도 있는데 이 중에 네가 해당하는 거 전체 중에 딱 하나만 골라와봐.
응. 아, 10% 초과. 응,
자, 이번은 이제 유동성 관련해가지고 질문이거든.
응, 응,
그러니까 이 지금 흰색으로 되어 있는 네모는 한번 읽어보고 해당하면은 체크하고 여기에 몇 년인지 쓰면 되고, 마지막으로 이 검은 색깔 네모는 나한테 자문 맡겼을 때 네가 전체적으로 총 투자 기간을 어느 정도 잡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적어주면 돼.
응. 아, 아, 어, 응, 어, 어.
1, 2, 3번 일단 해당되는 거 있는지 한번 읽어봐.
결혼, 내 집 마련 등 가까운 미래에 정해진 이벤트로 인해 투자금 회수가 3년 이내 가능할 수.
아니, 그걸 그냥 읽어보라는 게 아니고 그냥 네가 그냥 마음속으로 읽어보고 빨리 체크를 하라고.
해당되나? 근데 니 그런 어쩌 못해.
그래서 그건
그러면 이게 뭔가 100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네가 예상치 못한 뭔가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내한테 맡긴 돈 많다 이거네.
아니야, 아니야. 상관없어, 없어. 아니.
세 번째, 그냥 내가 투자했을 때 이거 중간 입출금이 자유로워야 돼. 그냥 네 관념상 괜찮아?
아니, 괜찮아. 아니, 괜찮아. 어.
그럼 1년 동안 아예 못 찾아도 돼?
응.
그럼 됐고. 네가 생각하는 투자 예상 기간.
니한테 돈 맡길 기간?
내한테 돈 맡겼을 때, 아니 내한테 돈 맡긴 거 포함해서 그 이후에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네가 투자한다고 했을 때
음. 아, 그럼 계속 평생 해도 되는데, 나는. <laughs> 응, 응,
평생 투자는 할 거네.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일단 이것도 안 적을게.
응,
그 다음 세 번째, 투자의 목적이란 말이야.
응,
근데 1차, 2차로 나눴는데 이거는 정성적인 평가고 이거는 이제 정량적인 평가라고 보면 되고, 네가 읽어보고 네 투자의 목적이 여기서 뭐가 제일 해당되는 건지 한번 체크해봐봐.
응. 1차. 두 번째 거.
재산 증식이랑 안정성을 동시에 추구하긴 하는데 증식이 조금 더다.
재산 증식을 더 많이 하고 싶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2차는?
응. 1억에 30% 하면 3천만 원 손해네?
응, 1억에 30%면 3천만 원. 아이, 다리야.
딱 연봉 까지는 거네.
이거?
어, 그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
어.
네 1년 연봉이라며. 연봉 없어도 되나?
1년 쎄 빠지기를 하면 된다, 얘가 또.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수익률을 내가 결국에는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응, 응,
근데 이제 modified, 뭐, this method 이런 게 있는데, 어려운 것처럼 보여도 그냥 네가 돈을 더 넣으면 돈을 더 넣는 거랑 돈을 중간에 출금했을 때 그 출금한 것까지 다 감안한 실질적인 이 수익률을 계산할 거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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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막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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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뭐 중요치 않아도 되고. 증권사 네가 이제 HTS나 HTS는 컴퓨터고 MTS는 휴대폰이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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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앱. 이걸 얼마나 많이 보는지 일주일에.
어, 어. 나 일주일에 세 번은 봐. 근데 여기 없잖아. 네가 이래서 안 되는 거다. 이렇게 카테고리를 한정 짓는 거 자체가.
오케이. 자, 여기서 아무튼 그러면 일주일에 뭐 한 번에서 하루에 한 번 요 사이, 이 사이 정도다 이거네.
어, 어, 어.
오케이. 일주일에 세 번. 그래도 많이 보긴 하네.
응, 당연하지.
이걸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이제 내가 자문을 해주고 뭔가 할 때 이제 내가 힘들어지거든.
어. 아, 앞으로 하루에 한 번씩.
보통 이제 거의 안 보거나 한 달에 몇 번 이렇게 좀 좋긴 한데 뭐 일단 어쩔 수 없고요.
아, 아.
뭐 지금 이렇게 맡겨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영광이에요.
어, 그래.
아무래도 이걸 가지고 이제 내가 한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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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무 가증스러워서 다 할 말이 없다.
자, 봐.
응.
그럼 이제 여기서 성향 분석할 때는 크게 내가 손실 감내를 얼마 정도 할 수 있냐랑 그 다음에 내 그 자금의 유동성이 얼마나 되냐, 이 두 개만 딱 보면 돼.
응. 어.
근데 손실 감내 여기 목적은 뭐였냐면 일단은 이 퍼센트 말고 네가 이렇게 절대 금액을 선택한다 이러면 무조건 안전 추구형이거든.
응. 응, 응.
그러면 이거를 선택했다고 하면은 밑에 거를 솔직히 볼 필요는 거의 없을 것 같아.
응, 응. 응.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만든 거고, 근데 니는 지금 비율로 만들었잖아.
아. 응, 응. 어,
비율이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안전추구형인지 적극투자형인지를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해봐야 되는 거지, 그럼.
어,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유동성 여기 부분은 내가 환금성을 요구하는 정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뭔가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야 돼.
음, 어, 어, 음,
근데 지금은 네가 환금성을 뭐 전혀 필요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내가 자문해주고 투자하는 데 있어서는 매우 공격적으로도 할 수 있는 거지.
맞아. 음. 근데 이거는 나도 중요하지만 네 마음가짐도 중요하지.
내 마음가짐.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남의 돈을.
아, 그게 무슨. 그 다음에 세 번째, 투자의 목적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것들 투자하면은 진짜 완전 공격적으로 들어갈 건데, 여기 안정성도 같이 추구를 한다 그랬잖아.
어, 응, 응,
근데 니는 그래도 손실보다는 수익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것 같고, 여기서도 마이너스 30 감내 가능하고 50%가 좋을 것 같다라고 판단한 걸로 봐서는 일단 안전 추구형은 절대 아니고, 그렇다고 막무가내 공격 투자형도 아니야.
응, 응, 응,
그러니까 비트코인 니는 이런 거 하면 안 될 스타일이고, 그렇다고 되게 위험한 주식은 하면 안 될 것 같고, 안정적인 주식 플러스 채권 이렇게 적당히 배합하면 될 것 같단 말이야.
응, 응. 아, 아, 응, 맞아. 응,
그래서 딱 봤을 때 니는 일단 이거 보기 전에 니는 딱 여기에 해당하는 거지.
응,
스탠다드형. 이건 딱 쉽지 그러면.
음,
그지?
응,
그럼 나는 이 자산을 1억이 있으면 3천만 원 정도는 국내 채권에 투자를 할 거고, 만약에 7천만 원 정도는 주식에 투자할 거야.
응. 응, 잠시만, 털나. 응, 됐어. 응,
아, 그럼 <laughs> 주식.
응,
주식은 진짜 막 변동성 크고 높은 자리에 있는 주식이 아니라 좀 밑에 있는 주식 잡을 거거든.
응, 응, 응.
아, 네, 그래서 이제 증권사 이거는 내가 아까 말해줬고, 근데 좀 일주일에 3번 정도면 적당히 좀 많이 피곤할 수 있을 것 같고.
앞으로 더 피곤하게 해줄게. 아니, 나 아침에 회사에서 똥 싸면서 안 봐.
아, 아, 아.
<laughs> 일상생활.
그럼 일단 네가 스탠다드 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 보자는 거지.
응,
스탠다드 형이라는 걸 보고. 그냥 안전 공격 중도에서 솔직히 중도도 아니고 내가 봤을 때 니는 공격이랑 중도 사이긴 해.
응, 응,
스탠다드긴 한데. 그래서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한번 주식이랑 이제 다 찾아볼 건데, 솔직히 뭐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대형주가 안전하고 중소형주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절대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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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아무튼 이거는 근데 내가 투자를 할 때 그냥 나는 이거는 매크로란 말이야.
응,
그냥 자동차 섹터가 좋을 것 같은데 하면 그냥 자동차 투자, 그 현대차 투자하고, 기초화학 섹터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하면 롯데케미칼 투자하고 이런 식이야.
응, 응.
그래서 이거는 웬만하면 안 넣을 거거든.
아, 어. 아,
내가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중소형주 위주로 담을 거란 말이야.
괜찮지.
그래서 주식에서 70% 할 거고 채권에서 30% 할 건데, 채권은 이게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풀이고, 이 풀에서 들어갈 거는 딱 정해져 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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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들어갈 거야. 이 매력이 뭐냐?
어,
금리는 1%밖에 안 돼도 이제 1년 뒤에 네가 풋옵션을 행사할 수 있거든.
어,
그러면 1년 뒤에 네가 상환 받고 싶어 하면 상환 받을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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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이점 플러스 주가가 올라가면은 그만큼 수익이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EDGC 전환사채가 여기서 제일 좋거든.
응. 몇 퍼센트야, 1년에 지금?
1%.
아, 1%밖에 안 돼?
근데 만약에 주가가 올라가면 주가 올라가는 수익률을 네가 다 먹어.
근데 보통 채권 같은 게 뭐 7%는 되는 상태에서 전환사채 되잖아.
아니지, 아니, 전환사채는 원래 금리가 0%인 것도 되게 많고 00도 되게 많아.
아, 그럼 니는 이게 주가가 오른다고 생각하니까 넣으라고 하는 거네, 지금.
아니지, 아니지. 올라갈 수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에 그냥 베팅을 할 수 있는 거지.
응, 응,
왜냐면 우리가 채권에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 채권의 목적은 솔직히 버퍼 마련하는 거거든.
응, 응, 응,
증시가 엄청나게 떨어졌을 때 네가 이 채권을 가지고 있으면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손실을 좀 덜 볼 수 있잖아.
응,
그러니까 증시가 안 좋을 때 방어하는 목적으로 채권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응. 아, 네.
그래서 자산을 분산하는 거야.
아니, 이해가 안 간 게, 지금 예를 들어 한진 같은 경우 옛날에 뭐 7%였잖아, 연간.
어,
뭐 이자는 주잖아, 뭐 5%라든지. 근데 이거는 1%라는 거잖아.
그치.
시장 이자율보다 낮은 건데,
아니지. 시장은 각각의 종목별로 시장 이자율이 딱딱딱 다 있어.
응, 어,
근데 이제 얘가 만약에 그냥 일반 채권을 발행하겠다 라고 했을 때는 내가 봤을 때 뭐 한 4에서 5% 나올 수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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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얘는 그냥 일반 채권이 아니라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전환사채잖아.
응, 응.
이게 전환사채이기 때문에 금리가 되게 낮게 나오는 거야. 원래는 전환사채는 0%도 엄청 많거든.
음, 아, 그래?
왜냐면은 주가 떨어지면 원금 보존되는데 주가 올라가면 그만큼 수익을 다 받아.
응, 응.
그런 구조 자체가 엄청 매력적이기 때문에 이자를 안 줘도 사는 투자자가 엄청 많은 거지.
그러니까 너는 이 사는 투자자들은 다 오른다고 생각하니까 이걸 사는 거잖아, 사실은.
여기에 몰빵하는 사람들은 오르니까 산다고 하는 거고 나는 지금 자산 전체를 배분을 한 거야.
응, 응.
이게 뭐냐면 주식으로 다 갖고 있는데 증시가 매크로 이슈 때문에 증시가 완전 폭락했어.
아, 아, 어,
그러면 니는 그 100% 자산에 대해서 손실이 발생할 거 아니야.
어,
근데 네가 만약에 70%는 주식, 30%는 채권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증시가 만약에 엄청 폭락했어.
응. 그래, 30%, 어,
그러면 증시가 폭락했을 때 만약에 30%가 폭락을 했다 했을 때는 100% 갖고 있으면은 네 포트폴리오 전체에 마이너스 30%인데 70%만 가지고 있고 채권은 30% 있었기 때문에 70%에 30%인 21%면 네가 손실을 보는 거지.
어, 그치. 어, 어, 아, 알겠다.
그러니까 그런 목적으로 채권을 의무적으로 담는 거야.
알겠어.
이걸 굳이 수많은 전환사채 중에 EDGC를 딱 골라서 얘가 주식이 올라갈 거니까 EDGC 전환사채를 살 거다 이게 아니고 그냥 어차피 채권을 우리는 자산 배분 목적으로 쓸 건데 지금 현재 최근에 뭐 공모주 하이 일드 펀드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하이 일드가 다 올랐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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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칼도 오르고 색동이도 오르고 한진칼도 오르고 지금 다 매력적인 금리가 없어.
음, 음,
만약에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 대비해서 그 금리가 되게 매력적인 게 있다.
음, 음,
이러면 솔직히 얘는 주식에 따라서 수익률이 연동되니까 내가 만 7, 8% 나오면 그냥 그거 했을 거거든.
음,
근데 지금 전부 다 보통 한 7에서 6%는 나와야 되는데 다 3, 4%야.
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매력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곧 나오는 EDGC 전환사채를 하자.
오케이.
이거는 근데 물어볼 만했다.
어, 음.
오케이, 됐지?
나씨 목 아프다. 나는 우유.
이거 먹어봐. 이게 우유랑 커피.
아, 그냥 우유 달라 했는데 뜨겁네 심지어.
아니야, 먹어봐. 차가워.
차갑다 이게.
딜 정도는 아니잖아.
채권은 이렇게 할 거고, 우리가 주식 골라야 된단 말이야.
이게 너.
내가 생각하는 공격 스타일의 이제 주식, 자리도 좀 낮으면서 안정적인 주식들이라고 생각하는 거.
어. 응, 응,
내가 봤을 때 총 70 중에 60은 여기서 담고 10은 여기서 담으면 될 것 같거든.
응, 응,
그러니까 중도가 크니까 중도를 한번 보자고.
응,
내가 봤을 때는 지누스, 롯데정보통신, 핌스 이런 게 일단 제일 좋아 보인단 말이야. 근데 이 세 개를 먼저 살펴보고 그다음 공격 개수도 한번 보자고.
응, 응. 어, 어,
근데 항공 쪽은 유럽 쪽에 워낙 지금 항공업이 계속 안 좋아서 저가 항공 같은 경우에는 유럽의 그런 지금 상태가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진 않긴 한데, 그래도 뭔가 풀리려면 전체적으로 코로나가 완화돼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
어. 응. 그치. 응.
그래서 항공업계도 좀 안 볼 거야. 지금은 안 볼 거고 그냥 아, 투자 가능한 풀에 있다 이 정도만 살펴보면 돼.
나 이거 있잖아. 이거 유상증자 신청했어.
아니 됐어.
어,
잘했어 잘했어. 진해 여기 유상증자 가격이 엄청 낮잖아 지금 시가보다.
어,
그럼 해야 돼. 아니면은 인수증서를 팔아야 되는데 네가 그런 거 모를 거 아니야.
어, 어,
그건 무시하면 돼. 그럼 일단은 먼저 지누스를 보자고.
응,
지누스 보면 99,000원에 124,000원이라 돼 있는데 난 99,500원을 목표가로 지금 볼 거란 말이야.
어, 어,
그럼 99,500원을 목표가로 봤을 때 81,800원이거든요 지금.
응, 응.
81,800원. 그러면 지누스 지금 21%가량 오를 수 있잖아. 지누스 21%로 쳐놓을게. 노정통을 한번 보자고.
근데 나 궁금한 거.
물어봐.
여기서 나오는 그 수익률은 회수, 너가 생각하는 그 회수할 수 있는 건 몇 년으로 잡는 거야?
내년 6월 정도? 35,200원인데 <laughs> 목표가를 보자.
아,
목표가 42,200원. 19.8%. 엄청 최근에 엄청 올라서 그렇다. 19.8%면 20%네 거의.
근데 얘 뭐 한다고?
볼래? 볼래? 내가 롯데정보통신 잘 갈 수 있다 했지? 봐 지금 일주 엄청 올랐지?
아니, 그니까 왜? 이유가 뭔데?
이윤까지 다 설명드리면 돈 내라고. 그니까. 아니면 여의도 촌놈 그 요새 핫하다는 그 분석하는 애 있던데 걔 거 봐라. 왜 다 나온다 얘가. 아니 좀 이렇게 친구가 하고 있으면 관심 좀 가지고 보라고.
물어보면 얘기해주잖아. 야, 만나서 할 얘기도 없는데 이런 거 얘기해줘야지.
그래서 아무튼 그 롯데정보통신 했고 이 정도면 충분히 높아.
응.
그러니까 핌스는 내가 개인적으로 되게 애증의 종목인데 이게 내가 좀 잘못 계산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완전 초보수로 23,800원이거든?
어,
14,900원, 15,000원도 깨졌네.
으로만.
59%잖아 59%.
어.
이건 넣어야 돼 안 넣어야 돼? 무조건 넣어야지. 그냥 내가 봤을 때
얘가 안 된 이유가 뭔데, 그러면? 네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나는 체캐치를 못했는데 트럼프가 그 화웨이 쪽을 제재를 했거든.
응, 응,
근데 BOE가 화웨이 쪽으로 이렇게 납품을 한단 말이야.
응, 응, 음, 음,
근데 또 이 핌스가 BOE 쪽으로 엄청 납품을 해요. 그러니까 BOE 쪽에 악재, 그러니까 핌스도 실적이 안 좋아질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있나 봐.
아,
근데 실적은 찍혀, 내가 봤을 때. 왜냐면 BOE가 지금 애플 쪽으로도 납품한다고 했는데 실적이 우려될 일이 없는데 이렇게 돼서 난 잘 모르겠어. 솔직히 아직 시장을 이해 못했어. 근데 그리고 원래 공모주가 초반에 상장되고 나서 괴리가 큰 경우가 많거든.
음, 음,
그 중에 하나라고 믿고는 있는데 좀 더 살펴보긴 봐야 될 것 같아.
음,
아무튼 여기에 많이는 안 담을 건데 한 10%는 담아볼란다. 그게 워낙 기대 수익률이 높으니까.
그래.
그리고 지금 현재 쫙 봤을 때 파마랑 힐라랑 하나 정도 있거든?
응,
이 세 개 정도가 좀 지금 내 기억에 이 세 개가 자리가 괜찮았던 것 같아.
응,
그럼 이 세 개만 또 한번 더 보자는 거지.
응. 나 파마는 알아, 얼만지. 6만 천 원이었던 것 같아.
그것도 있어? 아, 맞나.
어,
21,550원이잖아 지금.
어.
21,550원인데 하나머티리얼즈가 지금 목표가가 31,400원이야.
3만 천.
적정가는 23,000원이긴 목표가로 우리는 가야 되니까 31,400원으로 보자고.
음,
45% 정도 오를 수 있잖아.
음, 음, 음.
휠라홀딩스 볼게. 휠라 그리고 파마 이까지만 보면 이제 끝나.
힐라 4만 천 원.
좀만 버텨봐. 휠라가 지금 46,000원 정도 될 거다.
어,
46,900원, 41,900원. 11%. 이건 그냥 바로 바로 X 맞지?
어, 마음 아프다, 진짜 이거가.
근데 이건 X고 지금은 그래.
내가 지금.
아, 일단 힐라.
<laughs> 어, 어, 알겠어.
자, 그럼 파마도 근데 네가 갖고 있다니까 패스.
나 파마 없어.
아, 지금 없어?
파마는 없어.
아, 파마 없어? 그럼 파마를 보자. 근데 파마 이렇게 유심히 보는데.
이 선생님 때문에.
야, 있어도 그냥 뭐 61,800원 정확하게 안 해?
<laughs> 어, 어,
얘는 근데 국내 코로나만 완화되면은 잘 올라갈 거거든.
어,
근데 국내 코로나 지금 완화되잖아.
어.
그러니까 잘 갈 수밖에 없는 분위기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왜 계속 떨어지지, 최근에?
이제 나 그때도 여기 방송에선 이야기했는데, 왜냐면 지금 적정가가 59,000원이니까 보수적인 투자자는 이 금액이 돼야 사는 거야.
어. 음. 아, 그치.
59,000원이 돼야.
음,
근데 지금 코로나 완화되면 71,800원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거든.
음,
그래서 나는 지금 71,800원을 보고 있단 말이야. 그래도 16%니까 이거 두 개는 없애는 거지 그럼.
음, 그치.
이걸 가지고 70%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럼 나는 25, 25, 10, 10 이렇게 들어가면은 딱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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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면은 20, 20, 20, 10인데 니는 어떻게?
음, 음,
근데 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난 솔직히 핌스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
그래라.
이게 약간 기대 수익률이 조금 더 높을 것 같아.
그래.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음,
그러면은 우리는 딱 된 거야.
음,
지누스 니 포트에 20, 롯정통 20, 핌스 20, 하나머티 10, 그리고 채권 30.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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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러면은 자동합계 했을 때 당연히 얼마다?
음,
100이 나오겠죠. 그럼 이제 네가 아마 내가 미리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 계좌랑 다 만들었을 거야, 그지?
음, 음, 음.
그래서 일단은 니랑 해가지고 요걸로 진행을 할 건데, 일단 키움증권에서 할 거고, 그 다음에 하나금융투자는 계좌는 다 개설했고, 그럼 이제 청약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 거거든.
응, 응, 응. 어, 했어.
그러면 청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네가 좀 그걸 보고 해주면 돼.
어, 어, 어,
28일, 29일이고 28일부터 그냥 바로 하자고. 근데 네가 잘 모르겠으면 나한테 물어보면 되고.
어, 어. 응, 응,
그러면은 여기에 일단 3천만 원 들어갈 거고, 주식은 월요일, 그러니까 내일 바로 사야 돼.
응.
살 수 있어.
내일 바로?
지금 현금이야 다.
어, 다 5천만 원 정도는 꽂아놨고, 나머지는 월요일 날 이제 꽂아놔야지.
나머지는. 그러면은 꽂아 놓자마자 사자고.
응,
일단 5천만 원 있으면 채권은 지금 안 사도 되거든.
응, 어,
그럼 지누스, 롯정통, 핌스 요거 일단 순으로 먼저 사자.
어,
내가 나중에 내 해서 가격이랑 이런 건 알려줄게. 이렇게 하고 나서 네가 투자를 하고 나면 1개월 뒤에 볼 거거든. 그럼 오늘이 거의 10월 말 기준이니까 11월 말에 보자고.
어. 그래?
11월 말에 내가 이제 네 투자한 표 이런 거 만들고 정확하게, 그 다음에 수익률이 어떻게 됐는지 이런 것들 보면서 내가 그 표랑 같이 해서 11월에 보여줄게.
응, 응, 어, 음.